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오늘은 약속대로 아미프리트를 만들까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주제의 발단은 얼마 전에 공식 카페에서 핫했던 주제이고 한 구독자분께서 제가 다뤄주셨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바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럼 아미프리트의 효과를 한번 봐야죠. 자, 아미프는 이 몬스터죠. 베라모스. 평타에 지속 피해가 있고요. 2스가 광역기절, 3스가 약화효과 하나씩 제거한 이후에 아군 전체 다 3%씩 회복입니다. 아군이 5명이 전부 다 약화효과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얘가 턴을 먹으면 그걸 다 지우고 15%, 33333, 15%가 적용이 되는 거죠. 굉장히 좋은 몬스터라고 각광을 받고 있는데 지금 왜 아미프를 안 만들어도 되냐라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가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이거 이성인 이 친구 때문이에요. 루루. 이 친구가 지금 아미프의 포지션을 완벽하게 대처를 해줍니다. 물론 시험의 탑에서는 그 정도는 힘을 못 내지만 지금 비팔라딘이 조합몹으로 나온 이상 굳이 광역 기절을 걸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물호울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고 있다고 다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제 의견은 어떤 걸로 갈까요? 아미프를 만들어야 되냐 혹은 만들면 안 되냐 정도는 아니고 만들 필요는 없냐 라고 물어보실 텐데요. 저는 두 가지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키우고 있는 캐릭이 첫 번째 캐릭터다. 그러면은 아미프를 꼭 만드세요. 아미프의 효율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왜 만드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아미프를 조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해야 됩니다. 이 서머너즈워는 굉장히 불친절한 게임이에요. 물론 다른 게임도 그렇겠지만 튜토리얼을 해보시면 룬 강화와 룬 장착 그리고 진화 정도만 알려줍니다. 그 외에는 저희가 전부 다 찾아봐야 돼요. 하지만 암이프리트는 이렇게 몬스터 조합, 도전과제의 몬스터 조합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만들었을 때 굉장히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조합 마법진부터 시작해서 이프리트 조합까지 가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그러니까 각성 시스템, 진화 시스템, 속성 시스템, 정수 시스템, 비밀 던전 시스템, 이렇게 5가지의 시스템을 저희가 습득을 하게 돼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최대한 도전과제에서라도 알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키우는 계정이라면 아미프리트를 꼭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 물피닉스는 사실 개만한 딜러는 없어서 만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뭐냐? 내가 부캐를 키운다. 이런 상황이면은 굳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충분히 물호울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정말 효자몹이에요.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면역도 있고 약화 효과도 제거하고 평타부터 3스까지 전부 다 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량에서는 아미프리트보다 훨씬 더 좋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물론 저와 다른 의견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미프리트 굉장히 좋은 몬스터는 맞아요. 국거덱과 국용덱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긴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효율이 많이 떨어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저도 풀스작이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버프가 받은 지금 아미프리트를 방덱에서 세워보려고 하는 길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디에서요? 점령전 방덱에서요. 옛날에는 응보를 줘서 아레나에서 one tier 방덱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했지만 지금은 더 좋은 몬스터들이 많기 때문에 아레나에서는 많이 죽었고 점령전 방덱에서 유지력으로 챙겨가려는 움직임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좀 더 연구가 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아미프리트 여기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내일 영상은 드디어 비단 몬스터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 몬스터는 비도공과 암신수입니다. 같이 가지고 있으신 분이 있어서 그 몬스터를 한번 제가 표현을 해보고 너무 안 좋다 싶으면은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비.